네, 안녕하세요. 장단헝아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장단헝아입니다. 오늘 경기 크리에이터 페스티벌에 이제 참석을 했는데, 글쎄 지금 또 방송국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목소리도 요즘 좀 좋은 마이크를 쓰다 보니까 목소리도 엄청 깨끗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요. 글쎄 이것을 제 영상, 목소리를 녹음을 했으면 좋겠는데, 녹음은 좀 안 될 것 같고, 너무 자연스럽고, 탐이 엄청나네요. 저 카메라도 탐이 나고, 또 모니터도 탐이 나고, 특히 요 마이크가 엄청 탐이 나네요. 조명도 탐이 나고, 지금 그 화면에 저의 그 모습이 좀 자연스럽게 비치는지 모르겠지만, 정말 집에 하나 이렇게 만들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자, 다음은 누가 나올까요? <laughs> 자, 여기, 자, 이쪽. 자, 다음 무대는 누굴까요? 굉장한 사람들이에요. 좋습니다. 아, 유명한 크리에이터가 크리에이터계의 시조새! <laughs> 어린이들의 우상이죠. 뽀느님을 능가하는 도느님, 도티님의 강연 시간입니다. 여러분, 도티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네. 엉겁결에 시조새 됐네. 네. <laughs> 네, 저는 크리에이터 도티고요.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유, 목 나가겠어요. 괜찮아요? 네. 와, 뉴미디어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, 자주 본 친구들도 있고, 네, 오늘 처음 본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와, 이 막 그 할로윈이라고 포스터도 만들어놨는데, 제가 그 인스타에 좋아요 눌렀는데? 맞죠? 네. <laughs> 그 다 제가 직접 누르는 거예요.
아, 저도 올린다고요? 갑자기 이제 와서? 네. 진짜로 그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데 있어서는 뭐 유튜브에 하트를 눌러준다거나 뭐 댓글을 쓴다거나 뭐 인스타그램도 그렇고요. 단 한 번도 다른 사람이 한 적 없어요. 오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아, 도티님 막 구독자가 250만이고 엄청 바쁘실 텐데 그거 다 누가 대신 해주는 거죠? 이러는데 아니에요. 제가 다 직접 하는 거예요. 네. 아, 우리 도튜 풍하라고 감사합니다. 네. 참 뉴미디어 생태계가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죠. 저는 이런 자리만 봐도 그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오프라인에서 성장하면서 이렇게 컨퍼런스도 하게 되고 이 뉴미디어에 대한 다양한 담론들을 미디어 관계자분들뿐만 아니라 이 문화계 전체가 다 호응해서 이 본보기가 돼야겠다. 네, 더 훌륭한 시조새가 돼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우리 자주 온 친구들은 많이 들었던 내용이겠지만 또 그래도 오늘의 제 목소리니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크리에이터와 크리에이터 콘텐츠. 제목은 매우 간단하지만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일 것 같아요. 크리에이터들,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콘텐츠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네. 제 프로필이 나오네요. 제가 사진을 다시 찍으려고 해요. 이게 한... 왜? 무슨 일이야? 겁나 잘생길 것 같다고요? 좀 더 나이가 들겠지. 이게 한 2년 전쯤 찍은 건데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침착맨, 주호민 듀오, 치펄 듀오도 저희 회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뭐 그 이외에도 병맛 더빙하는 장삐쭈도 있고요. 모바일 게임 크리에이터 테드, 그리고 급식왕, 띠니, 여기 코아도 있네요. 그리고 투통령이죠, 투통령. 트위치 대통령이신 풍월량님. 원래 슬라이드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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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됐다. 아, 죄송해요. 잘못 눌렀어요. 네. 뭘 또 귀여워요. 저 34살인데. 네. 여기 있는 분들이 더 됐다 됐다 귀여워요. <laughs> 진짜 여기 무엇? 자, 이게 슬라이드가 원래 구분돼 있어야 되는데 하나로 통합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뒤에 있는 그림들이 자꾸 음역 처리가 되네요.
갤럭시 핸드폰 광고를 제가 하게 됐죠. 작년에 A7 광고도 하게 됐고 그 이외에도 진짜 레고 광고도 하게 됐고요. 다양한 브랜드들과 협업하게 됐어요. 아, 제가 광고 많이 했어요. 광고비 받았어요. 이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이 메이저 브랜드들로부터도 러브콜을 받고 있고 그들의 매체력이 정당하게 평가를 받으면서 이제는 기존의 연예인들 못지않게 다양하고 훌륭한 브랜드들과 함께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게 저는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 를 준비하고 팬들과 접점을 만든다라는 건 굉장히 색다른 시도고 크리에이터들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여기 잘 안